여러분 안녕하세요. 안 보여도 행복한 여자 오하라입니다. 하라의 10분 수다 시간이 왔어요. 자, 지난주 수요일에 하라의 그 10분 수다 연똥이 이야기 해드렸죠. 자, 오늘 2탄입니다. 2탄. 어렸을 때 제가 굉장히 이렇게 남의 집 아들 새 키우는 것보다 더 힘들다라고 할머니께서 말씀하실 정도로 좀 극성 맞았다고 했잖아요. 자, 그 극성의 극치를 또 달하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해요. 여러분들 지금 연령대가 어느 정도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제 나이 또래? 저보다 또 나이가 많으시거나 저보다 약간 또 적어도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예전에 우리 솜이불 이런 거 덮고 지냈잖아요. 그때 요즘에는 뭐 지퍼가 달려서 이렇게 쭉 열고 빼고 뭐 이렇게 했지만 예전엔 그런 거 없었어요. 예전에는 일일이 그 안에 대는 뭐라 해야 되나, 그 껍데기죠. 껍데기 있고 또 이 이불 위쪽에 대는 껍데기 달랐어요. 그래서 두 개를 맞물려서 이렇게 시침질 같이 이렇게 그 아주 커다란 바늘로 그 굵은 하얀 실로 이렇게 막 꼬맸던 그 생각 나거든요. 자, 그거에 관한 이야기예요. 예전에 그렇게 이불 걷어서 이렇게 뜯어서 다 빨아서 빨랫줄에 널어서 말르면 또 솜 그 속 안감 대놓고 꼬매고 그러면 저는 그 이불 가운데 벌렁 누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와, 그 햇볕 냄새 너무너무 좋잖아요. 요즘엔 그런 거 좀 드물죠. 어디 뭐 밖에다 빨래 널기 힘들어요. 미세먼지도 그렇고 환경 오염도 그렇고 그래서 어려운데 어릴 때만 해도 다 빨랫줄에 널었잖아요. 그 여름날, 가을날 그 볕에다가 뽀송뽀송 말리면 누웠을 때 그 햇볕 냄새가, 아, 전 지금도 생생해요. 어때요? 별님들은 기억나시나요? 그러면 그 이불 꼬매실 때 할머니랑 엄마랑 같이 그거 작업하시거든요. 그럼 저는 이불 가운데 벌렁 누워서 막 <laughs> 좋아가지고 그러고 있던 생각도 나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던가 제가 인형을 갖고 막 놀고 있었어요. 인형놀이를 하고 있는데 그때 할머니 엄마 다 안 계셨을 것 같아요. 예, 안 계셨고 이불 빨아서 이제 이불 꼬매시려고 이제 빨랫줄에서 걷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잠깐 어딜 가셨나 봐요. 근데 저는 인형놀이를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인형놀이를 하고 있다가 제 눈에 딱 그 이불 껍데기가 눈에 띈 거죠. 근데 옛날 이불은 왜 그 커다란 막 모란꽃, 뭐라 해야 돼? 막 함박꽃 같은 그런 큰 꽃들이 이렇게 수놓아져 있어요. 수도 아니죠. 수놓아져 있는 건 그래도 좀 고급이에요. 그냥 무늬로 이렇게 막 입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가운데 있는 꽃이 제일 커요. 보니까. 인형놀이 하고 있다가 야, 저 꽃이 너무 이쁜데? 저 꽃을 싹 잘라서 이 인형을 덮어주면 아, 너무 이쁘겠다. 완전 딱이다, 딱. 이 생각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겠어요? 또 연똥이가 잽싸게 또 부엌에 가서 그 가위를 꺼내가지고 와서 손에 잘 맞지도 않는 그 큰 가위, 제가 학교 들어가기 전이니까 조그맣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가져와서요. 또 뚫어지모 가운데 이렇게 오려서 막 그래도 곧잘 오렸던 것 같아요. 그걸 오려가지고 이제 인형을 덮어주고 막 놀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그 다음 일 안 봐도 불 보듯 훤하시죠? 안 봐도 비디오죠. 저희 할머니 또 그거 보신 거죠. 이불 오려놓은 거. 난리가 났어요. 정말 아주 회초리 들고 오셔가지고 이제 그건 좀 이제 심각한 거야. 그러니까 이불을 완전히 빵꾸를 내놨으니 이불을 꼬매야 되는데 가운데를 완전 이만하게 구멍을 내놨으니 얼마나 기가 차셨겠어요. 그러니 이제 막 또 아주 혼나야 된다고 저거 매맞아야 된다고 막 이러고 그러는데 이제 저는 아니 왜 저렇게 화를 낼까? 예쁜 인형에 예쁜 이불을 덮어줬는데 <laughs> 왜 우리 할머니는 저렇게 이해를 못하고 저 난리를 칠까? <laughs> 이제 막 저는 약간 그러고 있었고, 엄마는 이제 할머니가 막 노발대발 하시니까 <laughs> 잠깐 좀 진정하시라고 그러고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신 거 지금도 기억이 좀 생생해요. 저한테 그 얘기를 해요. 그 이불 어떻게 했어? 그거 오려서. 그래서 나의 인형 덮어줬지. 그랬더니 인형은 어디니? 그래서 그 책상에 있었어요. 그 책상 한 구석에 이렇게 다 또 자리까지 다 마련을 해가지고 <laughs> 인형을 잘 눕혀놓고 그 이불을 또 이렇게 덮어준 거예요. 오린 거를. 그래서 여기다가 잘 해놨다고. 여기가 얘 침실이야. 그러면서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엄마가 그래, 인형은 너무너무 행복하겠구나. 이렇게 꽃이불을 덮고 잠을 자니까 얼마나 얼마나 예쁜 꿈을 꾸고 좋을까. 그런데 이제 오늘 밤부터 연똥이랑 엄마랑 아빠는 빵꾸난 이불을 덮고 자야겠어. 이제 우리는 다 빵꾸나가지고 다 뜯어진 이불 덮고 자야겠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할머니가 노발대발하고 막 제대로 설명 안 하시고 막 뭐라고 막 하실 때는 우리 할머니 또 막 정말 진짜 속된 말 우리 할머니 또 병이 도지셨구나, 저 화병이 도지셨네 막 이렇게 <laughs> 속으로 막 생각하면서 우리 할머니는 암튼 맨날 왜 저래 이렇게 약간 반발심? 그런데 엄마가 이렇게 저렇게 설명을 해주시면서 우리는 이제 빵꾸난 이불 덮고 자야지 하는데 갑자기 제가 이렇게 마음이 그러니까 마음에서 뭐랄까, 아, 나 정말 뭐 크게 잘못한 거구나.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냥 나는 너무 인형만 생각하고 엄마나 아빠는 생각을 안 했구나. 그러니까 저는 제 자신은 일단 두 번째였고 엄마랑 아빠가 빵꾸난 이불 덮는다니까 이제 그게 좀 많이 속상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막 그랬지. 그러면은 저 이불은 할머니랑 할아버지 덮으라 <laughs> 하면 안 될까 막 속으로 그 생각도 났었어요. 근데 여하튼 그래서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제가 엄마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그냥 가위로 아무거나 막 오리고 막 이렇게 하지 않을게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그래 다음부터는 절대로 그러지 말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나중에 장에 가면 그때는 이제 뭐 이렇게 장날 장에 가고 그랬어요, 시골에서. 그러면은 그런 네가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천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구해다 줄 테니 저렇게 할머니나 엄마가 무엇을 하는 그런 것들은 가지고 네가 함부로 하는 거는 절대 아닌 거다. 그것은 네가 잘못한 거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어쨌든 인형은 그 이불 계속 덮어주고 잘 인형놀이 하라고 엄마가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가 할머니한테 이제 잘 설득하고 연똥이가 이제 두 번 다시 안 그런다고 잘못했다고 했으니 아유, 어머니도 이제 좀 그냥 하고 애가 어려서 뭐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그런 거니 잘 타일러서 두 번 다시 안 하면 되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해서 유야무야 이렇게 넘어갔어요. 그런데 저는 정말 지금도 그게 잊혀지질 않아요. 그 사건이. 할머니가 그렇게 노발대발하는 것도 진짜 보기 드물게 힘들었고요. 이렇게 그냥 자잘자잘하게 이렇게 화내시긴 하셨지만 그래도 저를 엄청 예뻐해 주셔서 맨날 저녁밥 먹고 나면 업고 나가서 데리고 나가서 이렇게 산책시켜 주시고 맨날 밥도 막 먹여주시고 그렇게 예뻐해 주셨는데 맨날 극성이니까 또 화도 잘 내셨어요. 근데 엄마는 약간 화를 낸다기보다 일단 설득하는 편이셨어요. 무조건 화를 내거나 이러시는 것보다 말로, 제가 알아들을 수 있는 수준의 말로 같은 눈높이에서 무언가를 맞춰주면서 내 마음을 이해해 주면서 한편으로는 무엇이 잘못됐는가를 다 일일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참 엄마가 참 좋았어요. 좋았어요. 항상 엄마랑 얘기를 하면 무엇이든지 얘기하면 다 통할 수 있는 것 같고 엄마는 믿을 수 있고 뭘 얘기를 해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약간 그런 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 이불 그 빵꾸 낸 게 진짜 지금도 잊혀지질 않습니다. 참 그렇게 또 맹랑한 짓을 그렇게 할 생각을 했는지 그냥 좀 외동딸로 자라서요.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뻐라 이것만 해서 자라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하는 거예요. 약간 버릇이 없고 뭐 어른 무서운 줄 모르고 약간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벌써 10분이 다 되어버렸어요. 사실은 또 어린 시절 이야기만 해서 학창 시절 이야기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얘기 마저 해야지 했는데 옛날 이야기 하다 보니 또 너무 재미있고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다음 시간에는 저의 학창 시절 이야기 한 편 더 해보는 거 어떨까요? 또 그때는 또 다른 어떤 또 좀 어느 정도 성숙한 학생으로서의 이야기? 하지만 그때도 조금 넘사벽 있었답니다. 제가 그 얘기 또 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연똥이의 이불 오려서 난리친 사건 <laughs> 이야기. 네, 이불 사단 사건이었습니다. 네. 또 오늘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 할머니, 엄마, 아빠, 할아버지 다 보고 싶어요. 우리 할머니 진짜 더 많이 보고 싶네요. 네, 우리 할머니가 그래도요 얼마나 저를 맨날 끌어안고 뽀도 많이 해주시고요. 온 식구가 다 그러긴 했지만 그런데 우리 할머니는 약간 욱하는 그런 기질이 있답니다. 우리 집 여자들이 좀 그래요. 저도 그런가? 들켰네요. 여하튼 다음 편 하라의 조금 더 큰 학창시절 이야기 마무리 한번 더 하면서 하라의 이야기 또 그렇게 마무리 줘보면 어떨까 해요. 자, 하라의 10분 수다 오늘도 재미있으셨길 바라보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세요. 연똥이가 우리 별님들 많이 많이 사랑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